토네이도킥 맞은 거.
아니, 지나가고 있었지 누가 알아 거기를. 아, 핸들입니다. 아, 줄곳을 찾고 있어요. 아, 볼 돌립니다. 아, 좋아요.
서재필.
좋아요. 올라가줘야 돼요. 올라가줘야 돼요.
손지훈.
아, 사인이 안 맞았어요. 아깝습니다.
<laughs> 말투 왜 그래요? 신문선이에요? 최영현. 후방에서 차근차근히 어, 끊겼어요.
아, 골키퍼까지
아쉽게 빗나간 손지훈의 슈팅. 손지훈의 슈팅이 다 그렇죠 뭐.
좋은 말 해주려면.
<laughs> 아, 아, 잘 났어요.
어, 좋아요. 아, 서재민 선수
서재민, 서재필 형제 선수들이죠.
빌드업 좋습니다.
과연?
자, 여기서는 어, 빠져나갔어요.
아, 프로 나왔어요.
아, 아깝게 끊깁니다. 어, 바로 질러가줘야 돼요. 바로. 아,
아, 손지훈 해설 듣고 플레이하죠?
현재 병신. 저런 플레이가 개인은 잘해 보일 수 있는데 아주 흐름을 끊어먹는 플레이예요.
야, 이것도 지우려 그래요? 김민, <laughs> 김민식, 최영현,
아, 나이스 커트. 아, 슛!
막아낸 서재필. 아, 좋은 패스.
아, 좋은 패스. 빠져나옵니다. Good! 아,
어, 정몽국.
접고 갑니다. 접고 가야 돼요. 접고 가야 돼요. 흘러가야 돼요.
아, 압박 좋아요. 후반까지 차근차근히 내려오는데 뺏겼습니다. 이건 누구를 찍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어. 이 둘을 같이 담아야겠다.
범구가.
에, 너 죽인데?
아, 미안해. 아, 내가 신발끈 묶고 있어서 그래.
저희 전판 이겼죠?
어.
우리들 빠지니까 또 지네. 백주혁, 백주혁, 백주혁. 아, 치고 나가는 백주혁! 최영현! 아쉬워요.
아깝습니다.
살짝 빗나가는 거. 아, 압박 거세집니다. 과연? 아, 프로 나오는 정몽국.
아, 좋아요. 사이드 보고 가야 돼요. 사이드 보고 가야 돼요.
어, 프로 나오는 정몽국.
사이드 보고, 사이드 달려줘야 돼요.
두 명, 세 명.
나이스, 좋아요.
서재필, 서재필, 서재필!
해결.
들어갑니다! 서재필! 고환의 고통을 잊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니가 오고 해주라고. 니가 지금 홍보생 너밖에 없다고.
불운하게 실점했지만 빠르게 만회하는 비조끼팀. 이걸로 보고 있어.
아, 좋아요. 사이드 좋아요.
오건석, 오건석!
아, 좋아요. 아, 오늘 아주 플레이 좋아요.
오늘 아주 최, 플레이 입단 후 최고의 경기입니다.
아, 오늘 아주 과감해요, 아주 그냥 오늘.
자, 이천이십일 발롱도르 수상자 강진영, 최영윤. 어, 좋아요. 어, 화려한 body feinting. 아, 골대까지 왔어요. 강진영. 아, 좋아요, 강진영.
달립니다, 달립니다.
강진영, 강진영 마무리 되나요?
또 반대 보고, 아, 나이스 슛입니다.
강진영, 오! 김민식 들어갑니다. 김민식.
신학생 총무
염색모가 잘 어울리는 김민식.
예.
더 살쪘고.
민식.
저것도 지 같은 얘기만 해.
악플러가 한 명 있네.
지 얘기하는 거잖아, 자기 자랑.
<laughs> 김용, 김용. 형, 형 얘기한 거 아니야. 김용, 김용. 손지훈.
오해 살 짓 하지 마.
<laughs>
<laughs>
오건석. 어, 돌아선 오건석.
너무 많아요. 너무 둘러싸였어요.
어, 좋아요. 김민식. 천천히 템포를 조절하고 있는 쪼끼팀.
권석이 형.
오. 김민식. 백주혁.
하나만 가요.
아, 좋아요.
하나만. 하나만. 접고, 접고.
오건석, 오건석. 막아내는 백주혁. 아, 지금 경기 양상이 굉장히 쪼끼팀 쪽으로 일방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어떤 점이, 어!
아, 지금,
라고 말, 아, 알아서 스스로 차단하는 강진영. 어떤 점이 문제가 있을까요?
아, 지금 비조끼 팀이 너무 해, 움직임이 없어요. 움직임이.
아, 움직임.
일단 움직임이 많이 없고, 일단은 공간을 너무 같이, 같이 뛰어줘야 되는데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자, 말씀드린 와중에 손지훈.
저렇게 줄 곳이 없잖아요. 줄 곳이. 자, 넓게 넓게 벌려줘요. 그렇죠.
어, 열렸어요.
자, 돌아가 돌아가고 그렇습니다. 아깝습니다. 서재필 선수.
힘이, 오, 한 번에 넘어가는, 어, 터치 좋았고요. 막아낸 정범국.
아, 자, 보라돌이 잘 막았어요.
오! 아, 이것도 끊어야 되나? <laughs> 아까 제필이 고환 맞은 건 끊었어요, 아예 그냥.
Referee.
유튜브 쇼츠에 올리면 되겠네요, 그거. <laughs> 여기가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가 뭘 만졌는데?
아니에요, 아니 그 이게 한 육 분쯤 되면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기다리면 늘어나긴 하는데.
뭐냐? 모르겠다. 끊어, 끊었다가. 끊었다가 너무 길게 들어가면 안 해.